자, 이번에 미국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의 초강력적인 매파 발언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다시 한번 3200만원 라인까지 내려앉은 모습이었는데요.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과연 비트코인 기준으로 그리고 코인 시장 전반적인 종목들이 추가적인 낙폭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을 줄 것인지, 가장 효율적인 대응 전략이라는 것을 세우기 위해서는 현재 코인 시장에서 어떤 이슈들이 남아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거시적인 경제 관점에서 살펴봤을 때 이번 6월 같은 경우는 일단 금리 동결이 됐어요. 하지만 다가오는 7월, 실제로 페드워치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7월 달에 금리 인상할 확률이 무려 71.9%에 달합니다. 한마디로 6월 달 금리 동결 자체가 완벽한 금리 인상 종료를 뜻하는 게 아니라 7월 달에 한 번 더 금리 인상을 하면서 아직까지 완벽한 금리 인상 종료 시점이 다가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투자 시장을 다시 한번 흔들리게 했고 코인 시장 기준으로 지난밤에 강력한 낙폭이 나왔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거시경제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미국 연준에서도 직접적인 발언을 했지만 앞으로 발표될 경제 지표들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가 지표는 잡히는 흐름으로 떠야 되고요. 경기 지표는 경기 침체 신호로서 떠야 되고요. 고용시장은 완전히 망가져야 돼요. 이 세 가지 신호가 나오지 않는 이상 금리 인상은 계속될 것이다. 미국 연준 의장 파월의 입에서 나온 발언이기 때문에 앞으로 기본적인 경제 지표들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투자 시장이 상승할 것인지 하락할 것인지 방향을 결정하는 요소로 작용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저희가 모니터링하면서 경제 지표 뜨는 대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코인 시장 내부 이슈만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와 관련된 SEC 측의 기소 이슈가 과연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 한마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추가 행보에 대해서 관심을 반드시 가지셔야 됩니다. 현재 시장에서 중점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 SEC 측에서 법원에다가 바이낸스 US에 대한 자산을 동결해달라, 한마디로 직원들 월급도 못 주고 고객 자산들 아예 입금 출금 못하게 하는 말도 안 되는 무차별적인 총공세에 나선 상황인데요. 다행히 법원 측에서는 해당 판결을 유예하면서 기본적인 합의 조정안을 마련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법원이 과연 어떤 조정안을 발표를 해줄 것인지 이런 부분들 저희가 모니터링 중에 있고요. 마찬가지로 후속 이슈 뜨는 대로 다시 한번 브리핑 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여기서 코인 시장의 어떤 SEC 관련 이슈라든지 금리 인상 정책과 관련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라든지 이런 악재들 이슈만 있는 건 아니에요. 지난 영상에서 브리핑 드렸던 것처럼 영국이나 EU 쪽에서도 본격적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개방을 한 상황이고, 여기에서 개인 투자자들 암호화폐 매수세 몰리면은 당연히 코인 시장 반등 줄 수밖에 없고요. 최근에 홍콩과 중국도 상당한 이슈몰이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해당 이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홍콩은행 규제당국 쪽에서 HSBC와 스탠다드 차타드, 홍콩의 대표적인 대출기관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고객으로 받아라. 한마디로 암호화폐를 더 적극적으로 개방하기 위한 행보에 나섰다라고 합니다. 특히나 현재 홍콩에서 HSBC나 스탠다드 차타드 그리고 중국은행 같은 경우는 홍콩의 화폐를 발행하는 기관으로서 홍콩에서 상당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대출기관이자 은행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경우는 이런 홍콩의 적극적인 규제 당국의 공세에 대해서 현재 다양한 주제로 정기적인 대화를 나누고 있다. 홍콩의 암호화폐 초기 산업 정책과 발전에 상당히 적극적으로 참여 중에 있다라는 언급을 남겼습니다. 기본적으로 홍콩 안에 있는 은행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고객으로 받는 것에 대한 금지 규정 자체가 없기 때문에 현재 홍콩 통화청에 따르면요, 홍콩 안에 있는 은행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고객으로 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현재 많은 국가들이 암호화폐의 회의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지만 홍콩 당국은 두 팔 벌려 환영 중에 있다라는 언급을 남겼고요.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 기소한 것과 완전히 정반대 입장이죠. 여기에 대해서 홍콩 같은 경우는 역사적으로 봐도 샘 뱅크 프리드먼의 파산한 FTX 거래소가 바하마로 이전하기 전 홍콩에 있었고요. 스테이블 코인 테더 그리고 디지털 자산 거래소 크립토닷컴도 애초에 홍콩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번 6월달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그룹을 홍콩으로 유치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플랫폼과 관련된 신규 라이선스 제도를 도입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번에 비트맥스 CEO 스테판 루츠 같은 경우는 가상자산 방면에 있어서는 현재 홍콩이 싱가폴보다 더 앞서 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6개월에서 12개월 안에 해외 가상자산 기업들이 전부 다 홍콩으로 이전할 것이다. 홍콩 유치를 성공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남겼습니다. 현재 홍콩의 증권선물위원회 SFC 측의 규제 방식 자체가 유럽이나 미국과는 상당히 다른 분위기고 일반 대중 이익 보호에 더 집중하고 있다라는 설명인데요. 최근에 SEC로부터 기소받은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번에 홍콩 입법회 의원 조니 응이 적극적으로 코인베이스와 연락 중에 있다. 미국 내 사업을 포기하고 차라리 홍콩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우리가 너네 홍콩 증시 상장해주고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선스까지 발급을 해줄 테니 코인베이스는 지금 당장 홍콩으로 오라는 강력한 발언을 남긴 바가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미국 SEC 측의 규제에도 불구하고 홍콩에서 적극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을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세들은 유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투자 심리 개선되면 강력한 급등장의 단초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현재 시점 리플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단기적인 700원 라인에서 정확히 영상 통해 매도 타이밍 드리면서 이전 전고점 매물이기 때문에 한 방에 돌파는 힘들 것이다. 600원대 초반 라인까지 기다리셔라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시점 정확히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조정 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바닥 지켜주고 재차 반등으로 turnaround 되는 반등 초입 구간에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제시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 영상 보시고 매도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현금 보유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채널은 기본적으로 작년부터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전부 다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면서 최근에도 마찬가지였죠. 기본적인 560원 1차 매수, 600원 라인 2차 매수, 700원 라인에서의 매도 타점을 영상 통해서 공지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오시기 바라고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 생성되는 경우에는 영상 통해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모든 차트 패턴에 있어서 코인 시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종목 선정, 두 번째가 매수 타이밍, 세 번째가 매도 타이밍. 이 세 가지만 잘하시면은 수익 내는 게 너무나도 쉽죠. 저희가 오랜 기간 동안 영상 통해서 증명을 해드렸던 것처럼 바닥권 라인부터 영상 통해서 매수하셔라 말씀을 드렸었고요. 무조건적으로 모든 차트는 단기간에 급등하면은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땅 라인에서 매도 사인 드렸었고 또 조정받았을 때 매수 타이밍, 다시 한 번 더 매도 타이밍을 드리면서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눌림목 라인에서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다시 한번 최근에 상승하면서 팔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매수나 매도 맥점을 잡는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욕심을 부리지 않는 겁니다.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욕심으로 인해 가지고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고는 하는데 결국에 이런 욕심으로 파생된 빨리 수익을 보고자 하는 조급함, 이런 것들 때문에 원칙 매매 비중 조절 투자를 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깡통 계좌 손실로 이어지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건요, 무조건적으로 선물 투자는 절대로 하지 않는 겁니다. 이 선물 투자 같은 경우는 아무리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9번 수익 나고 나서 한 번 청산되면은 모든 투자금 전부 다 잃어버리는 게 선물 투자예요. 만약에 주변에서요, 선물 투자하시라고 강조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그 사람 바로 귀싸대기 날려주세요. 내가 평생 어렵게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정말 한순간에 청산당할 수 있는, 특히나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요, 코인 기준으로 불장이라든지 그냥 아예 폭락장이 아닌 이상 이런 기본적인 변동성 장세에서는 절대로 코인 선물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요, 안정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코인 현물 매매만 하시면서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투자금을 꾸준히 늘려 나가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것들 꾸준히 추적하면서 수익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선물 투자하지 않으셔도 그냥 업비트 위주로 현물 거래만으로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물타기 매수라든지 목표가 변경이라든지 시장 상황에 대한 기본적인 맞춤 대응은 물론이고 NFT나 메타버스 게임 테마까지도 여러 가지 종목들 위주로 다뤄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 채널들과 이렇게 함께 하시면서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는 많은 분들께서 크고 작은 다양한 수익 내가시면서 이렇게 투자금 늘려나가고 계십니다. 특히나 현재 시장에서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률로 뭐 200%에서 많게는 1000%, 2000%까지도 지금 현재 시점 코인 시장 자체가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5% 아니면 10% 정도까지 짧고 간단하게 단타로서 여러 번 먹게 되는 경우에는요, 5%로 10번만 먹어도 이게 바로 50% 수익률이 나는 거겠죠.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비중조절 원칙 매매 통해서 잠깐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물타기 매수 통해서 빠져나오고 있고요. 단순하게 소액으로 투자하시거나 기본적인 투자금으로 운용하시는 분들까지도 낮이든 밤이든 주말이든 평일이든 24시간 1년 365일 속보가 뜨는 경우 바로바로 발표드리고 있고요. 직장인분들에게 맞춰가지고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그리고 저녁에 한 번, 하루 기본 3번 브리핑 포함해가지고 여러가지 경제 주요 일정들, 그리고 해당 이슈가 중요한 발표인 경우에는 무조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기본 알트코인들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디센트럴랜드 목표가 도달 수익 매도하면서 바로 네오코인 추천드렸고, 네오코인도 마찬가지로 목표가 도달 바로 수익 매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차원에서 꾸준하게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과 한 가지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무조건적으로 선물 투자 절대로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기타 해외 거래소라든지 사설 거래소 같은 것들 절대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주시기 바라고, 업비트 위주로서 비중 조절 그리고 원칙 매매로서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선물 투자 매매를 하시거나 코인 매매를 함에 있어서 원화 입출금이 안 돼가지고 뭐 달러로 환전해야 된다거나 이런 거래소들 무조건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1000%, 2000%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에 대해서 쫓아다니시다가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깡통 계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욕심을 내려놓으시고요. 조급함을 버리시면은 원칙매매 비중조절 투자 통해서 천천히 투자금 늘려나가시는 개인 투자자분들만이 승리하시는 거고, 나중에 코인 투자 불장 왔을 때 그때 수익률 100%, 200%, 300% 이렇게 불장에서 수익 크게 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한마디로 손해를 보지 않으면서 천천히 단타로서 수익금 늘려나가시는 분들만이 코인 투자 가장 잘한다 이런 소리 듣게 되실 겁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정보방 입장 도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